자, 마무리가 되겠습니다. 그동안 수고 많이 하셨고요. 여기까지 왔다는 거는 굉장히 대단한 일이에요. 자바 플레이그라운드라는 게 저희 코드스쿼드의 영상으로 있는데 보면은 영상의 조회수가 급격하게 떨어집니다. 마지막에는 이게 사실 빠르게 하면 하루만 해도 할 수 있는 내용임에도 불구하고 마지막에는 전체의 십분의 일도 되지가 않아요. 여러분 여기까지 왔다는 것만으로도 칭찬할 만한 내용이고요. 칭찬할 만한 내용이 아니고 뭐라고 해야 되죠? 칭찬할 만한 상황인 것 같고요. 꾸준히 공부하시면은 점점 더 실력이 향상될 겁니다. 인생 꾸준하면은 장사 없어요. 그리고요, 학습 목표 이런 거 좀 더 읽어보시게, 읽어보시면 좋습니다. 추가 미션과 마무리 과정이 여기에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추가로 해야 될 것들 여기 있고요. 다 하시면은 다른 강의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제가 다시 한번 당부드리는데 책을 읽, 읽는다고 여러분이 코딩을 하는 건 절대로 아니에요. 그러니까 무엇이든지 만들어 보고 만들다가 막히면 공부하고 공부와 코딩 이렇게 조화롭게 해나가고 어, 실력이 성장하기 위해서 나중에는 다른 사람의 코드도 봐야 되는데 여튼 천천히 꾸준히 매일매일 조금씩이라도 공부하셔서 실력의 향상이 있기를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